어, 애플아, 애플아 잘 있었니? 와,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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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플아. 아, 근데 애플이 뚝배기를 따버렸어. 쥐엔자. 자, 이번에 보여드릴 컨텐츠는 모동숲 해피홈 파라다이스고요. 오늘 엔딩 볼 겁니다. 총 삼십 개를 만들어야 된다고 하는데 오늘 한번 다 만들어 볼 거고요. 어, 오랜만이다 빵그리. 별장 지어주면은 이렇게 학교같이 또 뭐 하죠. 병원 같은 거. 그거 지으면은 이거 역할 정해줄 수 있잖아. 그 모든 역할을 애플이한테 주려고 합니다. 근데 학교 선생님은 제가 얘한테 줘가지고 해고 못 시켜요? 아, 십자가 왼쪽 눈은 쌤 바꿀 수 있어? 어? 바꿔, 바로 바꿔. 너 해고야 엘레페 애플이로 바꾼다. 와, 애플 선생님이다. 이거 옷은 못 바꿔주네. 옷이 너무, 아, 갈아입기 있다. 아니, <laughs> 아, 이거 그거 급식 아줌마 아니야? 어, 이거다. 약간 멋있는 체육 선생님 이거 가자. 애플 선생님 오늘 무슨 수업해요? 어디 보고 얘기하세요? <laughs> 아, 음악 선생님인가? 체육 선생님으로 만들었는데. 근데 학생 내가 이거 별장을 별로 안 만들어가지고 학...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뭐 사자우야? 어떻게 여기서 나디아를 혼낼 수 있지? 아, 나디아가 자꾸 조네. 혼자 신났는데. 애플 선생님 수업 잘하세요. 전 가볼게요. 오늘 삼십 개 만들어야 돼가지고 집을. 미첼이 부캐 데려올까요 여러분들? 초콜릿이 어, 다섯 개 했다. 가자 부캐야, 별장으로 같이 가볼래? 오케이 오케이, 부캐 먼저 들어가자. 부캐야, 나 복장 갈아입고 올게. 소마 나 일할래. 오, 변신. 맞다, 이 복장이지 참. 아이돌 사무소 같은 곳에서 유망주가 되어 살아보고 싶다. 오케이, 부캐야 만들어줄게. 이렇게. 그렇지. 좋았어. 완벽하다. 너무 잘했어. 나 이렇게 잘했지? 너무 잘했는데? <laughs> 어, 부캐 웃고 있어. 그렇지. 아, 부캐 사진 빼먹었네. 아, 맞다 맞다. 부캐 포스터 딱. 어, 부캐야 다 했다. 어, 좋아한다. 오케이, 성공. 우후! 이것이 너의 별장이다. 어, 완전 완전 잘했어. 김경문 뭐야? 왜 이렇게 잘했어? <laughs> 천재 아니야? 소미야, 돈 줘 빨리. 나 승진시켜줘. 아! 승진 안 시켜주네. 이런 악덕 사장. 이번에는 조금 특별한 일이었어. 왠지 알아? 뭔 소리야? 아, 진짜? 열 번째였어? 나 열 개나 만들었네. 어, 이 층 축하 자리? 대박. 뭐야. 꽤 열심히 했어 나. <laughs> 열체 달성 축하해. 깜배! 우후! 아, 보리차 맛 죽이네. 다음 손님 뽀야미 데려가자. 별장 만들어줄게. 자, 여기 초콜릿 받아. 빨리 가자. 나랑 데리고 가줄까? 가자. 뽀얀 고객님 어떤 거 원하십니까? 눈처럼 새하얀 가구에 둘러싸여서 살고 싶다? 오케이, 새하얗게 만들어줄게. 겨울 느낌이 나게 에어컨을 에어컨을 설치해줍시다. 아홉 대 정도면 이제 겨울 느낌 나겠죠? 컨셉이 냉동창고냐. 무슨 소리세요. 뽀얀 집인데. 어, 나 갑자기 귀찮다. <laughs> 부캐에다 힘 다 썼어. 큰일 났다. 아이스, 어! 아이스 바닥 있네. 오케이, 좋아. 아이스 벽. 그치, 이거야. 내가 원했던 거야. 아우 추워. <laughs> 어, 너무 추워. 어, 얼음 미니 눈사람 이거지. 오지게 복사! <laughs> 와, 이거 좋지?
이걸 원했지 뽀야마. 이래도 약간 더울 수 있기 때문에 양쪽에다가 이렇게 서큘레이터를 빵빵하게 틀어주는 거죠. 어린이용 텐트 이거 둘 수 있나? 어, 어, 뽀야미 좋아한다. 이거지. 아, 내가 또 뽀야미 니즈를 파악했잖아. 텐트를 여기다 둬가지고 절대 들어갈 수 없는 텐트. 그래서 여기 앉아서 절대 들어갈 수 없는 텐트를 보면서 꿈을 꾸는 거죠. 저 텐트에 들어가면 얼마나 행복할까? 이루어질 수 없는 꿈을 꾸는 거죠, 여기서. 봐봐, 좋아하잖아. 이거 봐. 뽀야미는 좋아한다니까. 한번 보시지요, 여러분들. 하얀 눈처럼. 오, 개멋있어. <laughs> 오, 인사도 해주고. 뽀야미 좋아하잖아, 여러분들. 돈 주세요. 성장기, 어? 승진이야? 만 이천 푸키! 오케이, 승진이다. <laughs> 성장기 코디네이터가 되었다. 성장기 코디네이터로 변신. 오케이, 미첼아 가자. 내가 별장 만들어줄게. 여기 귀여운 애들만 모여있네. 홍글 같이 가볼래? 가자 가자. 어? 레스토랑이랑 카페 두 개가 동시에? 먼저 어떤 거부터 만들까? 레스토랑에 빨리 아무거나 해. <laughs> 아, 나 일해야 되는데 진짜. 이것도 일이긴 하지 참. 레스토랑을 만들자. 뭐 더 추가할 건 없겠지? 음식 같은 것도 추가해야 되나? 아, 몰라. 그냥 그만해. 끝내! 다 했어, 소마. 끝났어. 아! 아, 진짜? 아, 안쪽에도 있다고? 아, 여기도 있다고? 아, 여기 주방이었어? 아, 주방도 있어야 돼. 뭐지? 왜 이렇게 디테일해? 쓰레기통 대충 구석에 처박아두고. 오케이! 클리어! 다 했어, 소마. 끝났어. 오케이, 이제 애플 주방장으로 가야겠죠? 이걸로 가자. 오케이! 애플 요리사 탄생. 수습 요리사도 있구나. 수습 요리사는 역시 부캐지. 아, 부캐는 오, 너무 예뻐. 아, 레스토랑 이름? 오케이, 그냥 견스토랑 가자. 오케이, 견스토랑. 어, 아, 분위기 <laughs> 개이상해. <laughs> 와, 견스토랑 오픈했습니다. 자, 이곳은 애플 주방장과 부캐 부주방장 있는 주방. 너무 텅 비긴 했다. <laughs> 어. 이만 오천 푸키. 아, 돈 주는구나. 맞다, 돈 주지 이거. 이러면 열심히 해야지. 돈 주는데. 일할래. 미첼이 집 만들어줘야 돼. 미첼이 집 잊고 있었다. 미첼아, 많이 기다렸지? 미첼아, 너 사라진 거 아니냐? 아, 미첼 여기 있다. 어. 달에 사는 토끼랑 같이 놀고 싶다? 어, 굉장히 순수한 꿈인데. 가자 미첼아, 네 꿈을 이뤄줄게. 가자, 달까지 슝. 운석이 달로 향하고 있는 겁니다. 미첼이 꿈이 무너지기 일 초 전. 슈 과부하. 미첼이는 여기서 누워서 볼 수밖에 없는 운명. 미첼아, 넌 여기서 볼 수밖에 없는. 어? 미첼이 바로 자네? 아니, 손님 일어나세요. 그 사인해 주셔야 되는데. 손님, 손님! 그냥 버리고 가자. <laughs> 어, 일어났다. <laughs> 완성했어. 너의 꿈을 내가 이루어줬다고.
미첼 표정 뭐야? 아니, 안에, 안에 봐야 되는데, 미첼아. 안에 들어갈 거지? 아니, 미첼아! 안에 들어가라고, 미첼아! 내가 안에를 얼마나 열심히 꾸몄는데. 미첼이 복수하는 거야? 아니, 저기요. 미첼님. 아니, 뭐가 고마워? 아, 됐어. 나 삐졌어. 어, 수고해요. 안 찍어. 이제 레스토랑 보자. 애플 주방장, 부캐 부주방장, 애플 주방장이 많이 갈고진 않니? 이제 좀 쉬고 싶어. <laughs> 애플이가 많이 갈고? 아이고, 우리 부캐 고생하는구나. 오, 주방장 자리를 노리고 있어요, 부캐. 역시 영원한 라이벌. 일 잘하고 있어, 얘들아. 아, 카페 만들기 있다. 카페 만들자. 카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카페를 만들자. 오케이, 결정! 어, 완전 잘했어. <laughs> 레스토랑은 너무 비교되는데. 애플이 나와라! 자, 애플이 점장님. 이건 카페가 지금 프랜차이즈 느낌이라. 그리고 점원이 근데 두 명이네. 이번엔 미첼이로 가볼까? 카페 이름? 이거래야 할 카페. 좋았어, 결정! 이거래야 할 카페구나. 참 좋은 이름이다. 와, 애플, 저, 애플 점원과 미첼 점원입니다. 오늘 또 이 깜찍한 마스코트 걸 애플에 보려고 손님이 잔뜩 모였네. 애플이 개귀엽네. 어, 정했어. 메뉴 보여줘. 어, 주문할 수 있나? 우와, 주문 가능하다, 카페. 대박. 음, 살래. 주스 줘, 빨리. 아, 그냥 이렇게 주는 거구나. <laughs> 야, 주머니에서 만드냐? 애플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위생상태 괜찮은 거야? 미첼아, 애플의 밑에서 일하는 거 어때? 어, 어떤 손님이 날 보는 거. 야! <laughs> 너 뭐 일 제대로 하고 있는 거야, 미첼아? <laughs> 아, 나 요리하는 뭔가 이벤트 같은 것도 있었으면 좋겠다. 일단 주문하면 애플이 갖다 요리하는 거지. 장사 잘해. 애플이는 근데 어딜 가나 있네. 신기하네. 어? 병원인가? 오케이, 병원이다. 대기실이니까 그냥 뭐 의자 정도 있으면 되지 않을까? 됐어! 다 했다, 소마. 와, 애플 사다. 어, 잘 어울린다. 접수원은 역시 뽀야미? 아, 뽀야미 안 했다. 뽀야미 가자. 오케이. 아, 병원 이름? 김견몽 종합병원. 어, 있을 것 같아. 이런 병원 있을 것 같아. 어, 환자들 왜 이렇게 많아? 어, 뽀야미가 접수 보고 있네요. <laughs> 애플아, 뭐 보여? 너무 작아서 안 보이는 거 아니야? 야, 연유야 좀 숙여줘. 애플이 목 아프겠다. 진찰 받을래. 머리가 아파. 너무 아파, 뽀야마. 그래서 기다리면 되나? 용남아 너무 가까워. 절로 치워줄래, 입 좀? 어, 뭐야? 어, 나야? 어, 뭐야? 아싸, 나 들어간다. 애플아, 나 머리 아파. <laughs> 여보슈, 애플 의사님, 진찰 안 해요? 저기요, 진찰 안 하시네. 이거 뭐야? 의사님, 나 머리 아프다고요. 찌끈찌끈찌끈해. <laughs> 잘 알았어. 뭘 알았어? 어떻게 하는 거지? 아, 그냥 스킵. 이게 뭐야? 치료하는 모습 보여줘야지. 머리 붕대를 넣어놨다고? 머리 붕대 해주는 게 아니었어? 내가 직접 해야 돼? 어이씨, 이게 뭐야. 이거 이상한 병원이야. 오케이! 삼십 번째 별장! 끝났다!
Apparel shop. 오케이, apparel shop 한번 만들어보자. 견디다스 애플 점장님께서 운영하십니다. 드디어 마지막 apparel shop까지 만들었습니다. 행사장으로 가볼까? 가자! 와, 다 모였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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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케이케이다! <laughs> 디제이 케이케이 뭐야? 우후! 오, 뭐야? 멸망이야? 아, 종말인 줄? 베테랑 코디네이터 견뭉! <laughs> 어, 애플린 사과 가득한 집. 라디안이 가을을 느끼고 싶어. 어, 내가 만든 거 다 나온다. 크로크니 숲의 버섯에 둘러싸여서 화장실에 마음을 담아. 견디다스 점장 애플. <laughs> 엔딩 개귀여워. Thank you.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해피홈 파라다이스 엔딩을 봤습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는 동물의 숲 컨텐츠로 돌아올게요. 그럼 이만 저는 이만 안녕.